내 마음속에 부인할 수 없는 증거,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네, 어제 크리스마스였는데요. 여러분 기쁘고 복된 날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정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우리를 위하여 오신 아주 기쁘고 복된 날, 정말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기쁨과 평화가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경찰들이 진실을 쫓을 때 찾는 것이 증거라고 하는 것이죠. 모든 법 집행을 공정하게 하기 위해서는 증거로 합니다. 증거. 증거는 사람의 증언일 수도 있고요. 물건일 수도 있고, 때로는 어떤 발자국일 수도 있고, 지문일 수도 있습니다. 어떤 또 범행 도구일 수도 있겠죠. 또 돈의 흐름, 돈일 때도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믿음은 단순히 막연한 망상으로 믿는 것이 아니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심을 증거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음으로 믿고 받아들여서 놀라운 변화를 경험한 사람들과, 그리고 실제로 역사적으로 진정으로 이 역사를 움직이는 힘을 보면서 아, 정말 하나님은 살아계시구나 라는 생각을 우리는 겸허한 마음을 갖고 받아들이는 것이죠. 오늘 본문 요한 1서 5장 9절 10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만일 우리가 사람들의 증언을 받을진대 하나님의 증거는 더욱 크도다. 하나님의 증거는 이것이니 그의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것이니라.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자기 안에 증거가 있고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나니 이는 하나님께서 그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증거를 믿지 아니하였음이라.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 증거가 있는데, 증언이 있는데, 가장 큰 증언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친히 그의 아들에 대하여 하신 증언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증언이다. 이것은 사람들이 하는 증거보다 신뢰가 높고 거짓이 없기 때문에 우린 모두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것을 믿고 따라갑니다. 예수님이 세례받고 올라오실 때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이러한 소리가 들렸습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것을 믿고 따라갑니다. 성경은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 모든 성경의 면면에서 하나님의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고 있고 다시 오실 예수님, 오실 예수님, 또 다시 오실 예수님에 대하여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분은 신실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본인 입으로 하신 그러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증언에 대하여 우리는 당연히 믿고 따라가는 것이죠. 그리고 더 결정적인 증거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 마음에 주신 증거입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성령을 보내주셔서 내 마음속에 증거를 주셨습니다. 요한일서 오늘 본문 5장 6절에서 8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물과 피로 임하신 이시니 곧 예수 그리스도시라. 물로만 아니요 물과 피로 임하셨고 증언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증언하는 이가 셋이니 성령과 물과 피라. 또한 이 셋은 합하여 하나이니라. 아멘. 증언하는 이가 한 명일 때는 원래 증거로 성립되지 않습니다. 근데 증언하는 이가 둘, 셋일 때는 증거로 성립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증언하는 이가 셋인데 성령과 물과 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령님께서 친히 우리의 마음 가운데 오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물과 피로 임했다는 것은 물로써 우리의 죄를 씻어주시는 그런 또 세례를 상징하고, 또 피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 나를 위하여 온 땅을 위하여 흘리신 그 피가 바로 우리에게 증언하고 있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자마다 물로 세례를 받게 되는데 그 세례를 받음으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성령이 계십니다. 또 그 성령은 우리의 마음 가운데 그의 피에 대하여 믿게 하시고 나를 위하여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를 믿으며 예수님을 사랑하고 믿고 따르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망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증언과 성경의 그런 증언들과 그리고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에 주신 그 확실한 증언을 가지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마음속에는 성령의 증거가 있으십니까? 그 증언이 약할수록, 증거가 약할수록 우리의 믿음은 희미해질 것입니다. 하지만 그 증거가 마음에 확실할수록 여러분은 확신한 믿음 가운데 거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기도해야 될 것은 우리의 마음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운 살아계심의 역사가 확실히 증언되도록, 확실히 증거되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예수님의 그 골고다 언덕의 발자국, 그것이 새겨지게 되길 바라고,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그 못 박히신 손의 못자국, 지문처럼 정확하게 여러분에게 증거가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운 살아계심, 거기에 대한 확실한 증거, 부인할 수 없는, 거부할 수 없는 증거를 가지고 예수님을 따라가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망상을 믿는 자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마음속에 확실한 증거가 있기 때문에 믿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그 증거가 차고 넘치시게 되기를, 또 여러분의 삶 가운데 여러분의 기도하는 많은 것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응답되어 그 하나님의 살아계심의 증거가 차고 넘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고 우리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신 것이 하나님 그저 망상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친히 증언하시며 성경으로 우리에게 미리 증언하셨으며 또 우리의 마음 가운데 성령으로 알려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확실한 증거가 되게 하셨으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살아계심에 확실한 증거를 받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그 골고다 언덕, 하나님 그 언덕길 오르신 발자국이 우리의 마음에 새겨지게 하시고 그 주님의 그 양손에 못 박이신 그 손의 못자국이 지문처럼 선명하게 우리의 마음 가운데 새겨지게 하시고, 주님 정말 우리 주님께서 다시 오심을 기다리며 아버지 하나님 오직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 성령이 증언하시는 그 증언 앞에 확신 속에 살아가는 우리의 믿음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기도하는 것마다 응답 주셔서 정말 하나님의 살아계신 역사가 우리의 삶 가운데 반드시 살아계신 증거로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